안녕하세요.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 적 있어요? 일과 일을 하다 보면 나의 일과도 있고 너의 일도 있거든요. 하다 보면 부딪히는 경험들이 있어요. 저는 사무실에서 대출 업무를 보고 있는데, 대출이라는 것들은 제가 하는 일은 추진입니다. 추진하려고 그러면 두 가지를 하죠. 수익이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리스크, 위험을 안아야 됩니다. 추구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도 있죠. 우리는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분야도 있습니다. 왜? 수익만 해가지고 추진만 하면 큰 사고가 나거든요. 제 돈을 가지고 제가 마음대로 빌려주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이게 돈이 누구 돈에서 시작하냐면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동네 주민분들의 돈이에요. 또는 저희 아이 같은 자녀들, 이런 부모님의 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계신 주민들의 돈을 가지고 제가 돈을 다른 분한테 빌려주는 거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잘 안, 안 잃어버리는 그런 곳에 해야 되잖아요. 아무리 돈에 대한 사용 대가로 이자라는 걸 드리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아주 큰 사고를 치면 이 이자도 못 드리는 상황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을 추구하는 건 맞지만 기본적으로 큰 사고는 예방을 하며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라는 분야가 굉장히 이 시소처럼 움직이거든요. 추진과 리스크는 항상 올라갔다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일을 할 때, 너의 일을 할 때 종종 부딪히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감정도 생겨나요. 감정이 안 생길 수는 없더라고요. 한두 번이지 감정이 조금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막 폭발도 합니다. 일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죠. 일이라는 것들은 목표는 같지만 서로 하는 방법, 방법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다 보니 이 과정에서 선의의 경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감정이 폭발하면 당연히 안 되니까 이런 얘기를 좀 드려봐요. 나의 일과 너의 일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내가 백이었고 너가 한 구십팔이었어요. 하나를 선택하면 백이나 구십팔이나 한다 아마 백을 선택하시겠죠. 근데 나, 나의 일을 좀 줄일게. 한 구십, 팔십일 정도로 줄이고요. 너의 일을 한 육십구 정도까지로 줄여볼게요. 그러면 나도 조금 줄였고 너도 좀 줄였으니까 중간에 회색지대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거는 중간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선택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보면 어떻게 된다? 백오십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감정이 있으니까 나의 일, 너의 일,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이렇게 해서 격돌하면은 백밖에 안 되지만 또는 구십팔밖에 안 되지만 내가 조금 내려놓고 너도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함께 이 공동의 목표를 찾아서 할 수 있는 걸 찾는다고 하면 둘 다 선택이 가능하다니까요. 합쳐보면 백에서 백오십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려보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일이 이렇게 붙어 있다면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지 말자. 싸우지 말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 아니, 내가 조금 더 많이 양보하면 어때요? 영보다는 영 점 칠이라도 가져가는 게 좋잖아요. 싸우기만 하면 영이라니까요. 영. 영 점 칠 가져가고 여기서 영 점 팔 가져가면 둘 다 좋잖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윈윈이라는 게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감정은 줄어들고 성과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조금 내가 감정적으로 올라왔을 때 우리가 아, 이러지 말자, 싸우지 말고 내가 조금 줄여볼 테니까 혹시나 다른 대안을 조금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있을까? 라고 서로 얘기를 해보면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요? 물론 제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맨날 이렇게 살 순 없죠. 너는 뭔데 맨날 성인군자 같은 소리 하냐? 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백 번 중에 한 번도 못하면 이건 너무 맨날 감정적으로만 싸우잖아요. 너무 눈물 나잖아. 백 번 중에 한 번만 하는 걸 우리의 목표로 해보잡니다. 혹시 누가 알아요? 두 번 될지. 그러면은 그럼 좋잖아요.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이었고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 또 저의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